문수동자게 성안내는 그 얼굴이 참다운 공양구요. 부드러운 말 한마디 미묘한 향이로다. 깨끗해 티가 없는 진실한 그 마음이 언제나 한결같은 부처님 마음일세. 면상무진 공양구, 구리무진 도묘향, 심리무진 시진보, 무연무구 시진상. 문수동자게로 불리는 이 짧은 게송은 중국 당나라 화엄종의 무착 스님이 오대산에서 문수보살님에게 들었다고 전해진 것입니다. 비록 짧지만 일상의 마음과 몸가짐이 참다운 도와 둘이 아니라는 평상심시도의 가르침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성안내는 얼굴, 부드러운 말, 그리고 진실한 마음, 참다운 공양구요, 미묘한 향이며 한결같은 부처님 마음입니다. 늘 새겨두고 행하여야 할 것들입니다.